나스닥 같은 경우는 plan B가 엄청납니다. 여기서 데드 크로스, 그리고 변곡, 그 다음 뭐죠? 캔들이 구름대를 이탈하고 후행span도 이탈했을 때 여기서 진입을 하면 400tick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게 plan B입니다. 허생 차트에서는 실시간으로 캔들 카운팅하는 점들이 우측으로 이동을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주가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해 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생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다양한 매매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매매 방법은 각기 다 다를지라도 공통적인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일목균형표가 베이스라는 건데요. 다시 말씀드려서 일목균형표 하나 제대로 알고 나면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플랜 ABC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나스닥 차트의 일목균형표를 설정한 차트입니다. 그래서 일목균형표는요, 전환선, 기준선, 선행span 1, 2, 그리고 후행span 총 5개의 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숫자가 3개 등장합니다. 9, 26, 52. 이 숫자들은 중요하니까 꼭 인지를 해 두셔야 되고, 가장 먼저 나오는 선이 전환선입니다. 가장 가볍고 방향을 먼저 틀어서 움직이는 선발대 같은 친구입니다. 전환선은 총 9개 캔들의 최고 최저값의 중간값입니다. 이 최고 최저값은 꼬리를 포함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캔들은 우측 하단에 있습니다. 여기를 기준으로 보시면 뒤로 9개죠? 여기까지입니다. 9개 캔들의 최고가 여기, 최저가 여기, 중간 가격이 여기에 전환선이 마킹이 된 겁니다. 같은 원리라면 이제 직전 26개입니다. 현재 캔들이 여기 있으니까 직전 26개 캔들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최고가 여기, 최저가 여기, 중간 가격이 여기 핑크색으로 마킹이 된 겁니다. 선행span 1은 전환선 기준선의 중간값이에요. 그래서 전환선이 여기 있고 기준선이 여기 있고 중간 가격이 앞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선행span 2는요, 총 52개 캔들입니다. 현재 캔들 기준으로 총 52개를 계산해 보면 여기까지입니다. 녹색 점 있는 데까지. 최고가 여기, 최저가 여기 바닥, 중간 가격이 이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표시가 된 겁니다. 너무 복잡해. 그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캔들 기준으로 26개 앞에 있는 선행span 1, 음운일 경우에는 하단, 양운일 경우에는 상단, 선행span 2 똑같이 26개 앞에 있습니다. 음운일 경우는 상단, 양운일 경우에는 하단입니다. 그리고 현재 캔들 기준으로 26개 뒤에는 기준선과 후행span이 있습니다. 이 후행span은 현재 캔들을 26개 뒤에 백을 해서 종가를 반영한 겁니다. 나를 기준으로 26개 앞에 26개 뒤에 각각 위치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9, 26, 52 이 숫자 정도 개념은 알아두셔야 됩니다. 왜 알아두셔야 되냐면 우리가 일목균형표로는 미래를 일정 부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캔들이 여기 있는데 캔들 하나 더 여기 생긴다면 여기까지가 기존의 9개 캔들 카운팅하는 자리였는데 캔들 하나 더 생긴다면 9개가 밀려서 이 한 칸으로 옆으로 가겠죠? 만약 캔들 하나 더 생긴다면 한 칸으로 옆으로 가는 거고, 그럼 우리들은 일반적으로 눈으로 계산하지만 허생 차트에서는 그 해당 캔들 밑에 검은색 점, 전환선 점 캔들입니다. 붉은색 점, 기준선 캔들입니다. 녹색 점, 선행span 2 캔들입니다. 그러면 캔들이 하나씩 생겨가면서 이 점들이 우측으로 하나씩 하나씩 옮겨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점점 점점 가다 보면 이 자리를 지나게 되면 고점이 이제 낮아지는 거죠. 그러면 선행span 2는 내려갈 겁니다. 기준선은 좀 반대죠. 여기까지는 저점과 고점의 변화가 없지만 기준선이 캔들이 쭉 이제 생겨서 붉은색 점이 여기까지 와서 이제 여기서 내려간다면 고점이 내려가는 겁니다. 그럼 기준선도 마찬가지로 내려가는 겁니다. 그러면 평균 가격들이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주가는 더 급속하게 빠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캔들 카운팅을 하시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개인적으로 차트를 하신다 그러면 이 부분을 계속 세고 있고 보고 있어야 되지만 허생 차트에서는 실시간으로 캔들 카운팅하는 점들이 우측으로 이동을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주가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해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에서 본다면 전환선 기준선의 golden cross dead cross로 plan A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후행span과 구름대 관통 여부로 plan B를 만들어내고 선행span 1, 2 교차하면서 여기서는 양운을 만들어냈고 여기서는 음운을 만들어냈죠. plan C를 구성을 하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plan A 가장 기초적인 거고요. plan B 가장 파워풀합니다. 그리고 plan C 정배열 역배열의 초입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우리는 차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실시간 차트를 본다면 전혀 복잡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후행span이 뒤에 있기 때문이죠. 일목균형표를 할 수 있는 건 시간가치, 미래를 예견할 수 있습니다. 캔들이 몇 개 이후에 전환선 기준선이 상승하고 하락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타이밍을 맞출 수 있겠죠? 그리고 후행span과 기준선, 전환선의 간격이 멀면 멀수록 이 주가는 횡보를 하게 된다는 그런 공간적인 가치도 우리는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요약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설명드린 대로 plan A, 전환선, 기준선, golden cross, dead cross, 검은색 선, 전환선이 핑크색 선을 위로 관통할 때 매수입니다. 골든 크로스. 그때 허생 차트에서는 빨간색 정삼각형이 나옵니다. 그리고 전환선이 기준선을 하향 돌파할 때 그때는 데드 크로스, 허생 차트에서는 파란색 역삼각형이 나옵니다. 그리고 기준선 지지, 구름대 지지 받을 때도 추가적으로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지지와 관련된 것들은 그때그때 상황에 다릅니다. 그런 부분들은 실시간으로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목이 3일 마스터 과정 들어오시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만큼 차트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은 plan B, 후행span이 구름대를 위로 뚫을 때 이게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후행span이 구름대를 관통한다는 얘기는 매물대를 거의 다 뚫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자유분방하게 날아갑니다. 그때 캔들도 당연히 구름대를 벗어나 있어야 됩니다. 위로 벗어나면 매수, 밑으로 벗어나면 매도를 진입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plan C입니다. 구름의 변곡. 여기서 핑크색 양운이 나오기 시작할 때 허생 차트에서는 빨간색 별이 뜨면 아, 양운이 나왔구나, 정배열이 시작되는구나. 빨간 별이 나왔을 때는 우리는 매수를 진입하면 됩니다. 거꾸로 의문이 뜰 경우에는 파란색 별을 띄워드립니다.
당연히 매도로 진입을 하면 되겠죠. 정배열, 역배열, 변곡되는 초기에 진입을 하시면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겠죠. 다음은 허생 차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목균형표를 보다 보면 골든 크로스 신호, 변곡 신호가 없어도 충분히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호가 동반된다 그러면 확신이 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허생 차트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심어놨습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이 부분에서 우리 골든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전환선이 긴 선을 위로 뚫었습니다. 그럴 때 삼각형 가다 보면 별표가 나옵니다. 이게 뭐라고 그랬죠? 변곡 26개 앞에 이 자리죠. 그러다가 쭉 떨어지는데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전환선이 긴 선을 밑으로 뚫었습니다. 파란 역삼각형 가다 보니까 변곡 어디죠? 26개 앞에 의문. 이 사이사이 우리는 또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여기서 캔들이 구름대를 벗어날 때 후행스팬도 위로 벗어났습니다. 그럼 plan A, B, C 다 나온 거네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plan B가 엄청납니다. 여기서 데드 크로스 그리고 변곡, 그 다음 뭐죠? 캔들이 구름대를 이탈하고 후행스팬도 이탈했을 때 여기서 진입을 하면 400tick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게 plan B입니다. 또 거꾸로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골든 크로스 시작되죠. 변곡, plan B 또 시작되는 거죠. 이렇게 단계적으로 갑니다. 그와 동시에 캔들이 카운팅이 검은색 점, 붉은색 점, 녹색 점이 있죠. 이 점들을 움직이는 걸 감안하면서 본다 그러면 캔들 몇 개 뒤에 생기고 나서 방향 보고 들어가야지 라는 계획도 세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목균형표를 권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함께 보면 좋은 친구들이 있죠. MACD 그리고 divergence, 세력 지표죠. BII, 추세형 지표 ADX까지 DMI와 함께 보신다면 성공 확률은 훨씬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격려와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서 감사드립니다. 매번 매일 손실로 마감을 하는 분, 나만의 차트, 나만의 기법이 없으셔서 한참을 헤매고 계신 분, 또는 매매하는데 자신감이 결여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일목균형표 3일 마스터 과정을 준비했습니다. 무료 공개 방송을 통해서 3일 마스터 과정까지 수료하신다면 여러분께서 지금과는 다른 매매 기법과 차트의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보다 궁금하신 내용은 하단 댓글에 있는 카톡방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전문가인 제가 직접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